안녕하세요. 저는 장난감 채널의 하랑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제 장난감과 제 방이죠. 네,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있어요. 옵티머스가 이렇게 있는데, 어, 이건 범, 범블비 보이죠? 범블비고요. 그리고 제 장난감들이 또 있습니다. 네. 요건 이제 드리프트예요. 드리프트는 전 영상 리뷰를 하려고 그랬는데, 어, 그냥, 네. 그냥 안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왜 이 친구를 여기 놔놨냐? 보세요. 여기 크로미아의 요 마크, 요 마크 보이시죠? 요 마크, 요 마크가 응? 어떻게